안녕하세요. 유용한 부동산 정보를 쉽고 빠르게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좋은 집 좋은 공간입니다. 오늘은 청주시 율량동에 위치한 상가주택 중에서도 퀄리티 높은 4개 동으로 지어졌던 고가주택이 이번에 파격적인 1억 5천이나 인하된 급매 매물로 다시 나와서 현장에 나왔습니다. 대지가 무려 138평에 월 최대 1,300만원의 고수익이 나오는 대형 상가주택으로 청주에서 대형 건물이 인기가 좋아서 4개의 건물이 순차적으로 매매가 되었고 오늘 건물 마지막 하나 남아서 대폭 할인하였습니다. 오늘 건물과 가장 인접한 위치에 드디어 청주의 코스트코 입점이 확정되었습니다. 코스트코의 청주 진출은 이번이 세 번째로 지난 2015년 청주 테크노폴리스 입점을 추진했지만 전통시장과 소상공인의 반발로 무산됐고 2022년에도 밀레니엄타운 내에 입점을 재추진했으나 투자 여건 부족으로 철회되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19 이후 유통업 경기 회복, 청주 지역 시장성 강화, 그리고 청주시와 충북개발공사의 적극 유치 노력이 맞물리면서 입점이 다시 성사되었습니다. 2028년 하반기 밀레니엄타운의 첫 매장으로 개점이 가능할 전망이고요. 코스트코 청주점이 들어서면서 대형 유통망 확충은 물론 일거리 창출과 지역경제 활력 제고에도 긍정적 파급 효과와 특히 그동안 대전, 천안, 세종 등지로 원정 쇼핑을 떠나던 청주권 소비자들의 불편이 해소되고 지역 내 소비가 늘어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이에 따라 지역자금력 이에 유출 차단과 지역경제 활성화 효과도 예상됩니다. 청주 시민들의 오랜 숙원이었던 코스트코 입점이 마침내 확정되어 코스트코와 청주시, 충북개발공사는 밀레니엄 타운 내에 코스트코 설치를 위한 투자협력을 체결하며 사업 추진에 본격 시동을 걸어 투자 규모는 약 1,000억 원에 이를 것으로 추산되며 대전, 천안, 세종보다 가장 면적이 큽니다. 그래서 가장 인접한 오늘 건물이 앞으로 더 좋아질 것이며 청주 전체의 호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청주시 율량동에서 오창으로 연결되는 공항로가 인접하여 북부권에서 교통이 편리하고 근거리에 위치한 공항로를 이용해 차량으로 약 15분이면 오창 산업단지와 청주국제공항을 이용할 수 있고요.
북쪽으로 보시면 차량으로 5분 이내에 시내 전 지역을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는 제2, 제3 순환로도 진입할 수 있습니다. 도보로 15분 거리에 종합병원인 청주 성모병원이 위치해 있는 것도 장점입니다. 서쪽 방향으로는 대규모 아파트 단지들이 밀집되어 있어 풍족한 소비 수요를 뒷받침해주고 있고요. 또 충청대로와 맞닿아 있어 시내권으로도 진입도 좋습니다. 매물 주변으로 율량초등학교, 중학교, 신흥고등학교, 청주여자고등학교 등 학교 밀집지역으로 좋은 학군까지 형성되어 있고요. 율량 2지구 대형 상권이 인접해 있어 엠포드 호텔, 홈플러스, 병원, 먹자상권 등 생활 편의시설이 자리 잡은 인프라가 뛰어난 입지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교통이 편리하고 각종 인프라와 시설이 잘 갖추어져 안정된 수익 창출이 가능한 오늘의 매물, 바로 본 건물의 위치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임차인분들이 좋아할 만한 롯데마트가 건물 앞에 위치해 있고 인프라가 구축된 지역에 자리 잡고 있어 유동인구가 많고 활기가 넘치는 지역으로 상가나 주택의 임대수요가 상당히 많습니다. 4개 동 중에서 오른쪽 남동향 코너에 웅장한 건물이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매물로 사용승인 이전부터 퀄리티 높은 구성으로 인기가 좋아서 17개 중 상가를 제외한 모든 호실이 임대 완료된 상태입니다. 본 건물 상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대지는 무려 138.4평, 건평 213.8평으로 초대형 상가주택으로 주인세대 거실창 남동향의 코너 위치에 있습니다. 건물의 외관을 보시면 전체 밝은 색상의 long brick 모노타일을 마감하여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강조하였고 전면의 도로변에 위치해 답답함이 없는 모습입니다. 약간의 일조권의 영향 때문에 반대로 멋진 테라스가 있는 건물 모습이고요. 본 건물 23년 1월 27일에 사용 승인이 난 신축 건물로 본 건물의 구성은 1층은 상가 주차장, 2층 원룸 2가구 two base 5가구, 3층 원룸 2가구 two base 5가구, 4층은 원룸 2가구, 주인 세대로 총 상가 1호실에 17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택으로 이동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상가는 약 13.7평으로 보증금 1,060만 원의 비교적 저렴한 임대료로 책정이 되어 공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른 건물과 비교하였을 때 예쁜 건물 외관을 보시고 바로 임대가 맞춰질 것 같고요. 양쪽으로 통유리로 시공하여 개방성과 노출성이 아주 좋습니다. 주차 공간 보시면 대지가 138평에 상가 평수를 좁히고 주차 공간을 넓혔기 때문에 주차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주차장 법정 주차 대수 10세대 가능한 여유 있는 주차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바닥은 아스콘 깔끔하게 마감 잘 되어 있습니다. 필로티 구조의 주차장으로 천정에 밝은 색상의 DMC 판넬 마감되어 있고 안쪽에 넓은 화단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주차하시고 바로 건물로 이동할 수 있도록 출입구 만들어 편리하게 이동하실 수 있고요. 주출입구 넓게 시공되어 있고 블랙프라임의 자동 현관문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동해 내부 모습 살펴보실게요.
대지가 넓기 때문에 내부 공간 상당히 넓습니다. 8개 채널의 CCTV 모니터 입구에 설치되어 있고 층고까지 높아서 웅장한 느낌이 들고요. 건물 내부 전체 고가의 밝은 색상의 벽면은 고가의 터키크림 천연 대리석을 포인트 조명 등으로 우아하면서 세련된 느낌으로 인테리어 시공하였습니다. 엘리베이터 주변 상반대는 천연 대리석 포인트 마감하였고 8인승 TK 제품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계단 아래는 창고 공간을 만들어 공간 활용 아주 잘 해주었습니다. 2층 계단을 통해 올라가 보실게요. 벽면 전체는 페인팅 마감하여 깔끔한 모습입니다. 동일한 대리석 전체 마감되어 있고 PVC 핸드레일 시공해 주신 모습입니다. 중간에 환기창문 길게 잘 만들어 주었고요. 건물이 막힘이 없어서 채광 아주 우수한 모습입니다. 층고가 굉장히 높은 모습이고요. 2층은 two base 5가구, 원룸 2가구로 임대 구성이 요즘 많이 선호하는 two bay 위주의 구성으로 수익률도 아주 좋습니다. 내부 공간도 상당히 넓고요. 전체 벽면 밝은 색상으로 화사하면서 우드 느낌으로 포인트 인테리어 마감하여 따스한 분위기 연출해 주었습니다. 복도 끝으로 천장은 화상, 간접 조명 등 센서 등으로 설치하여 전혀 어둡지 않은 모습이고요. 고가의 상가주택에 걸맞는 샤넬 로고의 포인트 등을 설치해 주었습니다. 주인 세대만큼 임대세대에도 신경을 많이 써서 본 건물의 임대세대 옵션 구성이나 구조 보시면 아마도 빠르게 계약이 될 만한 퀄리티라는 거 느끼실 거예요. 현재는 모든 호실이 임대가 끝난 상태이고요. 3층 올라가 보실게요. 3층 계단 중간에도 채광 좋은 환기창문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3층 역시 two base 5가구, 원룸 2가구, 2층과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임대 가구수가 보통 상가주택에 비해 많아 수익률이 아주 좋고요. 아쉽게도 내부 모습은 보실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4층 올라가 보실게요. 벽면 전체 페인팅 마감하여 깔끔한 모습입니다. 4층은 대지가 넓어 원룸 2가구와 주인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4층 복도 공간 넓게 주인 세대 따로 배치되어 있고 복도 공간도 상당히 넓습니다. 원목과 간접 조명 이용하여 인테리어 마감되었고요. 엘리베이터 테두리 고급 대리석으로 마감하여 포인트 시공 연출되었습니다. 고급스러운 push-pull 타입의 최고급 현관문 되어 있고 내부 공간 살펴보실게요. 굉장히 넓은 현관 전실 모습입니다. 바닥 마블이 들어간 밝은 색상의 타일로 전체 시공하였고 벽면은 화이트 톤의 깔끔한 넓은 한색 신발장 배치하고 옷매무새 보실 수 있도록 벤치를 넣어 활용성 있는 공간 만들어 주었습니다. 일괄수동 스위치 되어 있고요. 화이트 삼연동 자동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엘리베이터 호출 버튼 되어 있어 편리하게 이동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최고급 사양의 주인 세대는 대형 주인 세대, 거실, 주방, 방 3개, 화장실 2개, 다용도실과 테라스 공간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베이스의 우드 포인트 인테리어 고급스러운 주인 세대 모습이고요.
동향에 위치한 화사한 거실부터 보실게요. 거실 공간 상당히 크게 빠진 구조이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층고가 굉장히 높은 웅장한 모습으로 채광까지 좋아서 정말 빛이 나는 모습입니다. 채광 좋은 개방감 있는 LG 하우시스 넓은 창을 넣어주었고 층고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뻥 뚫린 조망권과 채광 모두 우수합니다. 거실 소파홀 공간 보시면 고가의 대형 터키크림 고급 대리석을 전체 시공한 아트월 공간입니다. 화이트 베이스에 어울리는 화사한 색상, 상반에는 짙은 원목으로 테두리 간접 조명으로 포인트 인테리어 마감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벽면과 상반대는 짙은 헤링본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천장 라인 조명, 간접 조명 마감되어 있고 중간에 샹들리에 화사한 모습 매우 조화로운 모습입니다. 고급스러움의 끝판왕 하이엔드 주방 공간 보실게요. 주방 역시 굉장히 넓은 공간입니다. 간접 조명, 라인 조명, 매립 등으로 천장 인테리어 화사한 모습이며 디귿자형 구조의 싱크대와 대형 아일랜드 배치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한샘 중에서도 고급 사양으로 차분하고 매혹적인 다크 우드 컬러를 매치하여 짙은 원목 색상이 세련돼 고급스러운 모습이고요. 원목 싱크대 상하부장과 블랙 색상의 상판을 올려주었습니다. 냉장고 2대 수납 가능한 넓은 냉장고 자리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화려한 포인트 조명 아래는 식탁 자리로 넓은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벽면에는 멋진 액자 공간도 만들어 주었고요. 고급 상구 하이브리드 인덕션 후드, 사각 싱크볼 고급 사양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충전이 가능한 무선 충전기와 주방 안쪽으로 이에 식기세척기, 광파 오븐 렌지 기본 옵션 구성이고요. 주방 안쪽으로 간살무늬 도어로 된 문을 열어보시면 다용도실 공간 되어 있습니다. 바닥 타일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 하부장 싱크대와 싱크볼, 2구 가스렌지를 넣어 보조주방 만들어 주었고 세탁기와 건조기 충분히 배치 가능한 아주 넓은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거실 반대편으로 방을 배치하여 길게 복도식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나가서 첫 번째 작은 방 보실게요. 작은 방이라기보다 안방처럼 넓은 공간이고요. 붙박이장 벽면 크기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천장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천장 간접 조명 매립 등 화사한 느낌이 들고 바닥은 역시 고급 헤링본 강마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자녀가 사용해도 충분한 공간으로 활용성이 높을 것 같고요. 공용 욕실 공간 보실게요. 짙은 색상의 고급 대형 타일을 시공하였고 우드와 골드 포인트 인테리어 마감한 고급스러움을 더해 주었습니다. 레인 수전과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 거울 수납장, 젠다이, 세면대, 하부 수납장, 변기 모두 고급 소재를 사용하였습니다. 청소하기 용이하도록 스프레이건까지 설치되어 있고요. 나가서 두 번째 작은 방 보실게요. 작은 방 역시 넓은 면적입니다. 서향의 위치에 채광 역시 좋고 큰 창을 만들어 주었고 천장 간접 조명 등 매립 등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천장 시스템 에어컨 옵션 설치되어 있고 천장과 원목 의자까지 넣어 주었고요.
나가서 안방 공간 보실게요. 하루를 마무리하는 공간인 안방은 양쪽으로 크게 창을 내어 답답함이 전혀 없는 모습입니다. 벽면 전체 우드포인트 인테리어 마감하여 따스한 분위기 연출하였고 따뜻하고 아늑한 느낌의 부부 침실이 될 수 있도록 천장, 우물천장, 간접조명 매립 등 넣어 한층 더 아늑하고 우아한 분위기입니다. 반대쪽으로 넓은 드레스룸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한쪽 벽면 길게 붙박이장 여유 있는 수납 공간이고요. 환기가 잘 될 수 있도록 환기 창문 잘 되어 있습니다. 부부욕실도 보실게요. 공용욕실과 동일한 타일 시공하였고 환기 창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레인수전과 샤워기, 예쁜 원형 거울, 수납장, 젠다이, 세면대, 변기 모두 고급 소재를 사용하였고요. 편리하게 청소할 수 있도록 스프레이 건까지 로맨틱한 분위기의 부부욕실이었습니다. 복도를 따라 나오시면 거실 끝에 보이는 샤시문으로 보이는데요. 문을 열고 나오시면 베란다가 넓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직사각형으로 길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바닥 예쁜 돌과 자갈로 꾸며주었고 전체에 고급 데크 시공되어 있습니다. 늦은 저녁까지 사용할 수 있도록 포인트 등 묻어있는 모습이고요. 원목 화단까지 만들어주어 어닝 설치하셔서 여유 있는 카페 테라스 좋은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청주에서 실거주지로 인기 있는 율량동 고품격의 초대형 상가주택 어떻게 잘 보셨나요? 오늘 매물 수익률 분석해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매 의뢰가는 26억이고요. 융자 11억 1천 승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보증금 총액 6억 4천 예정되어 있고 실투자금 8억 5천만이시면 인수가 가능합니다. 수익률 이자공제 후 9% 예상하시면 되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베이스의 모던한 인테리어를 기본으로 세련된 고급 인테리어와 공간을 넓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오늘 매물 공항로와 연결되어 오창공항, 증평, 음성 산업단지 근로자분들이 선호하는 통근버스 승하차 구간으로 임대세대가 공실 걱정이 없는 위치입니다. 성모병원이 근거리에 있고 아파트 단지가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학군 역시 초중 고등학교까지 도보나 교통이 편리해 10분 이내에 이용이 가능합니다. 코너에 위치해 주변 건물과 비교하여 경쟁력에서 뒤지지 않고 매매가에 비해 훨씬 퀄리티 좋은 구성으로 초대형 상가주택 정말 찾기 힘든 럭셔리 고급 상가주택이고요. 최고의 퀄리티 완벽한 상가주택 실거주나 투자처를 찾는 분이라면 오늘 매물 관심있게 봐주세요. 청주 전체의 호재로도 볼 수 있는 밀레니엄 타운의 코스트코 입점까지 앞으로 더 발전 가능성이 높은 미래의 투자 가치 있는 지역입니다. 큰 규모와 최고 수준의 펜트하우스급 주인 세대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장에서 직접 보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고요. 현재 대출 규제로 인한 부동산 경기 침체로 주택 구입이 다소 망설여지지만 반대로 이런 상황 때문에 파격적인 매매, 가격 절충 등 다양한 혜택도 제공되고 있어 오히려 부동산 호황기 때보다 주택을 좀 더 좋은 조건에 구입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율까지 내려간다면 수익성은 오히려 상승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하나 남은 대형 상가주택으로 예전 매매가에서 1억 5천이나 다운된 금액으로 여기서도 매수를 희망하시면 약간의 가격 절충은 최대한 가능합니다. 매매는 지금이 기회입니다. 그동안 수익형 부동산 구입을 고려하고 계셨던 분들은 좋은 매물 영상 보시고 현명하게 선점하시길 바랍니다. 오셔서 상담해 주시면 가격 절충 최대한 가능합니다. 구독, 좋아요 클릭 한번 해주시고 다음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